우리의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물은 수많은 역할을 담당하면서 생명을 유지시켜 주는데요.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우리 몸속에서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 첫 번째는 체온 조절입니다. 물은 몸속에 열을 흡수하고 방출을 반복하며 체온을 유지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혈압 유지입니다. 체내에 물이 부족하면 혈관이 수축되고 소변 배출이 줄어들어 혈압 상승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세 번째는 노폐물 배출입니다. 체내에 충분한 물은 땀과 소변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하게 해줍니다. 네 번째는 피부 탄력 유지 및 피부 노화 방지입니다. 혈액 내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 점도가 높아지고 혈액 흐름을 더디게 합니다. 따라서 피부 세포에게도 충분한 영양 공급이 되지 않아서 피부 노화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피부 노화를 방지하려면은 충분한 수분 섭취는 필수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근육량 증가 효과입니다. 근육의 구성 성분으로는 수분 칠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이 퍼센트, 지질 칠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몸속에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량도 감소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목마름이 덜 느껴져서 자신도 모르게 탈수 현상을 발생하여 근감소증, 근력 감소증 발생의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참고로 근력 운동을 하는데 근력이 잘 생기지 않으신다면은 수분 부족이 없는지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의학계 분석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만성 수분 부족 수준이라고 합니다. 간혹 커피와 차로 수분 보충이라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히려 커피와 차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수분을 배출시켜서 만성 탈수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물 섭취량은 하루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입니다. 그러면은 물을 효율적으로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물과 레몬즙을 섞어서 복용하는 것입니다. 레몬즙을 섞어 드시면은 밍밍한 물보다 마시기가 수월하다고 합니다. 특히 레몬즙에는 아주 놀라운 효능으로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즙에는 비타민 씨, 비타민 디, 칼륨, 철, 마그네슘 등 풍부한 영양소로 천연 항산화제로 몸속에 쌓인 산성 독소 제거, 활성산소 제거, 면역력 향상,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당 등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지방세포 크기도 감소시켜서 다이어트, 비만관리에도 큰 도움이 있다고도 합니다. 오늘은 생명수와 놀라운 레몬 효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다 보면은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요. 쉽게 포기하기가 쉬운데 포기하시면은 건강을 잃는 것이 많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생활화로 건강한 생활을 기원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주유소 찬서아재였습니다.